자, 그럼 우리 책 일 장인 자바 시작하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장에서는요, 그 프로그래밍 언어의 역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프로그램 언어의 한 종류인 이 자바 언어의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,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삼 절에서는 어, 자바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서 어, 여러분 피씨에 어떻게 개발 환경을 구축하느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 절에서는 그 자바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순서인데요. 그래서 소스 파일 작성에서부터 컴파일 그리고 실행까지 어떻게 순서대로 하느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 절에서는 그 프로그래밍 그 언어로 그 소스 파일을 작성할 때, 그래서 실행문이 어떤 형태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여러분이 주석, 그래서 어떤 설명 부분을 달 때 어떻게 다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육 절에서는 이클립스 설치인데요. 그래서 자바 프로그램을 개발을 할 때, 어, 보통 그 전문 개발 툴을 가지고 개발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쓰는 개발 툴로, 어, 이클립스를 쓰는데요. 그래서 우리 책에서도, 어, 이클립스를 사용을 해서 여러분이 학습을 할 수 있도록, 어, 이클립스 설치하는 방법, 그리고, 어, 컴파일하는 방법, 그리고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, 어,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칠 절에서는요, 그 풀 인원 설치와 실행인데요. 여러분이 그 여러분 피씨에, 어, 자바 개발 환경 구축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클립스 설치하는 이 과정에서, 어, 어떤 문제 때문에, 어, 이런 그 이클립스가 실행이 안 된다든지 또는, 어, 자바가 그 자바 프로그램 소스가, 어, 컴파일이 안 된다든지 하는 이런 다양한 어떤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 두 개를, 어, 간단하게 하나의 파일로 묶어서, 어, zip 파일로 묶어서 하나의 파일로 제공을 하는 게 바로 풀 인원 파일입니다. 그래서 이 풀 인원 파일을, 어, 설치하고 그래서 간단하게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칠 절에서는 살펴볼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삼 절하고, 어, 육 절, 이 육 절을, 어, 지금 제가, 어, 동영상으로 쭉, 어, 설명드리겠지만, 만약에 삼 절과 육 절이, 어, 여러분 그 따라하기가 힘드신 분은요, 그래서 칠 절에 풀 인원 설치와 실행 부분만 보시고요. 어, 간단하게 개발 환경을 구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서는 이제 확인 문제를 풀어봄으로 해서, 어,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 절. 자, 프로그래밍 언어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그래서 우리가 어, 어떤 프로그램을 개발을 할 때는 반드시 그 소스 파일을 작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소스 파일은 텍스트 파일인데요. 그래서 프로그램이 해야 될 어떤 일, 프로그램이 어떤 실행해야 할 것들을 이와 같이 작성을 하게 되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할 때 사용되는 언어가 바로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. 그래서 그 개발자가 소스 파일을 작성할 때 어, 이렇게 작성할 때 그 사용되는 언어, 이런 것들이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인데요. 그래서 여러분이 Visual C 플러스 플러스라든지 그 다음에 C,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자바, 그 다음에 어, C 뭐 이런 것들이 다 프로그래밍 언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개발자가 이 프로그래밍 언어로 어, 여러분 그 프로그래밍 어, 소스 파일을 이제 만들고 이제 이것을 그 컴퓨터에서 막바로 이제 실행은 어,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소스 파일을 어, 컴파일러라고 하는 소프트웨어에 의해서 이 컴퓨터가 어, 이해할 수 있는 어, 기계어로 이렇게 번역을 한 후에, 그래서 이 기계어를 가지고 결국 어, 컴퓨터, 즉 운영체제죠. 어, Windows, 뭐 리눅스, 맥 이런 운영체제에서 어, 이 기계어를 어, 해석해서 이제 씨피유에서 연산해서 어, 실행하는 이제 그런 어, 이렇게 프로그래밍 어, 실행 절차가 어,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것이 어, 이 사람이 결국 사람이 어, 컴퓨터한테 어떻게 실행해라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